장난감이 많아서 좋아요. 학교이 재밌어요. 선생님이 좋아요. 선생님이 좋아요. 내 반이 좋아요. 선생님이 좋아요. 도서관에 책이 많아요. 강당에 미끄럼틀이 있어서 재밌어요. 앞마당 꽃들이 예뻐요. 킹스키즈 사랑해요. 저는 킹스키즈가 신기해서 여기 왔어요. 저는 선생님이 너무 좋아서 왔어요. 킹스키즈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킹스키즈 졸업생 여자아이 엄마예요. 초등학교 1년을 보내고 나니까 킹스키즈가 얼마나 학교 준비를 철저하게 해줬는지 알 수 있을 만큼 교육적으로도 그리고 예절적으로도 너무 도움이 잘 돼서 감사하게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딸 둘을 모두 4년 내내 킹스키즈에서 키운 엄마입니다. 저는 친자연적인 환경과 다양한 특별활동 수업이 마음에 들어서 꾸준하게 킹스키즈에서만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또 안전하게 원 내에서 특별한 영어 수업까지 이루어지니까 그 만족도가 더 높더라고요. 믿고 보내셔도 좋을 안전한 어린이집 킹스키즈에 어머님의 아이들을 보내주세요. 엄마도 아이도 모두 행복한 시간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킹스키즈에서 5살부터 7살까지 다니고 보내고 졸업시켰던 시안이, 화유 엄마예요. 킹스키즈의 좋은 점을 설명하자면요. 첫 번째, 선생님들이 너무 마음씨가 따뜻하고 배려심이 깊어서 보내는 동안 마음 편히 보낼 수 있었어요. 자, 두 번째, 그리고 간식이랑 점심이 너무 잘 나와요. 아이들이 아직도 어린이집에서 먹었던 반찬이랑 국 이야기를 해요. 해달라고요. 그래서 종종 곤란할 때도 있답니다. 자, 세 번째, 일반 유치원이랑 똑같이 선생님들께서 누리과정을 중심으로 교육을 하셔서요. 한글, 수, 과학, 미술 여러 가지를 해주세요. 그래서 어린이집 갔다가 돌아오면 이 가방에서 매일 꺼내서 보여주고 이야기를 해서 아이가 그날 어떤 것을 배우고 느꼈으며 경험했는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았고요. 매일매일 카페 사진이 올라와서 아이랑 잠자기 전에 그날 그날 있었던 활동 사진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특별활동 또한 너무 다양해서 아이가 너무 재밌어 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선생님들이 열심히 준비한 행사도 다양해서 아이가 다니는 동안 즐겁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자, 킹스키즈에 보내는 걸 망설이시는 분들은 일단 보내보세요. 5살부터 7살까지 저는 마음 너무 편히 보냈는데요. 영아반 선생님들도 마음씨가 따뜻하고 배려심이 깊어 어린 아이들도 잘 돌봐주시니까 자, 킹스키즈 걱정하시는 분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맡겨주시면 선생님들께서 최선을 다해서 보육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첫째, 둘째 킹스키즈 보내고 너무 만족해서 셋째도 보낼 생각인데요. 킹스키즈에서 한글, 수학, 영어, 음악, 체육, 다양한 특별활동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애기들 물고기 키우기, 장수풍뎅이, 사슴벌레 키우기 등등 도시에서 체험하기 어려운 활동들도 많아서 좋았어요. 선생님들도 너무 좋으셔서 믿고 맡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킹스키즈 짱!